오랫동안 기다려주지 않았습니까?
미래를 그려야 하지만 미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코앞에 있는 당장 내일의 문제부터 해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제가 김효은과 끝까지 오산과 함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산에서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이 도시가 김효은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발전이 되어야 되고 어떤 것들이 변화해야 하는지 저는 공부하고 또 공부했습니다. 적어도 지역구 후보로 나온다면 지역의 주요한 산업단지, 고속도로, 교통문제, 주거문제, 상하수도 문제, 주차장 문제 중 어느 것 하나라도 이름은 나와야 되는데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. 이것은 오산 시민을 무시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데 토론에서 십 년 뒤에 오산을 바라봐 달라고 호소를 합니다. 우리가 이십 년을 기다리고 십 년을 또 기다려야 합니까? 저는 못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사월 십일, 그리고 사월 십일이 지난 후에도 오로지 우리 시민들을 위해 또 열심히 달리고 멈추지 않겠습니다.
여러분 고맙습니다. 여러분 이번에 한번 바꿔봅시다.